네, 도나우 강가로 나왔습니다. 국회의사당 바로 앞에 강변에 나왔죠. 부다페스트의 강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있고 멀리 부다성이나 어부의 요새가 보입니다. 여기 더위에 지쳐가지고 어, 선글라스와 햇빛 차단을 준비하고 있는 김수정 씨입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laughs> 다시 보고 얘기 좀 해보세요.
당신을 위해서 지금 선글라스를 준비하고 있어요.
아, 내 거야?
네.
네, 제 거랍니다. 어쨌건 여기서 우리는
제 건 못 가져왔습니다. 가방
강가에 뭐 신발도 있는데 그쪽으로 내려갈 예정입니다.
음.